이어서 10장에 2단자망으로 가봅니다. 2단자망. 자, 2단자망이 뭐냐? 2단자망은 임의의 선형 회로망에서 선형적으로 동작하는 회로망이죠. 직선적으로 관계성을 이룬다 그 얘기입니다. 외부로 나온 단자가 두 개인 회로망, 뭐 어렵지 않은 용어네요. 이렇게 어떤 회로가 있을 때 외부로 나온 단자가 이렇게 두 개인 회로망을 2단자망, 나중에 배우지만 이쪽으로 또 나갈 수도 있겠죠. 그런 것은 4단자 회로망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에서는 2단자 회로망 이렇게 두 개가 나온 회로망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중에서도 이 회로망 내부에 기전력이 있다면 그것을 능동회로망, 그렇다면 기전력이 없을 수도 있겠죠. 내부에 기전력이 없다면 그건 수동회로망 이렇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때의 이제 구동점 임피던스라고 하는 용어가 등장하는데요. 여기에 전압을 이렇게 인가했을 때, 이 2단자 회로망에 전압을 인가했을 때 이 단자에서 이쪽에서 바라본 이 부분에서의 임피던스를 전압을 인가했을 때 이렇게 바라본 이 부분에서의 임피던스를 구동점 임피던스다 이렇게 얘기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옴의 법칙에 의해서 당연히 그때의 전류, 전압을 임피던스로 나눈 뭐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죠. 이때의 임피던스를 알게 되면 어떤 전압을 인가했을 때 전류를 알 수 있다, 그 얘기죠. 그런데 우리는 이 부분에서 이제 교류 회로를 생각을 해보기 때문에 교류 회로에서의 임피던스는 저항뿐만 아니라, 자, 임피던스에는 교류 회로의 전류를 방해하는 모든 걸 통틀어서 임피던스라고 한다고 그랬죠. 거기에는 저항도 있고 리액턴스도 있습니다. 또 리액턴스에는 유도성 리액턴스와 용량성 리액턴스 알고 계시죠? 이걸 통틀어서 우리가 임피던스 이렇게 얘기하는데, 당연히 교류에서는 이 오메가 L, 얘는 오메가 C분의 1, 그리고 그때의 오메가 N은 2파이 F가 들어있기 때문에 즉 주파수의 영향을 받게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이때의 임피던스 자체에서도 오메가가 들어있는 주파수 영향을 받게 되는, 즉 J 오메가의 영향을 받게 되는 그런 임피던스다라는 의미로, 또 나머지들도 당연히 그러면 그 영향을 받으니까 IJ 오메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이것은 주파수의 영향을 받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했는데, 자, 이것을 앞으로는 이 J 오메가 대신에 S라고 하는 문자를 써서 한번 나타내 봅시다. 그냥 문자를 이렇게 두 개 써서 계산하는 것보다는 하나로 S로 표현해서 계산하는 것이 훨씬 편리하기 때문에 일종의 치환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의 문자로 J 오메가를 S로 바꾸어서 한번 표현을 해보자는 얘기죠. 그러면 제 대신에 IS, ZS, VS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겠죠. 그럴 때 당연히 역시 임피던스, 즉 구동점 임피던스는 요식 얘네 둘이 자리 바꾸면 되죠. 그러니까 전압을 전류로 나눈 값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저항은 이런 주파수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알고 계시죠? 직류에서도 당연히 전류를 방해하는 성분이고 교류에서도 방해하는 성분인데 얘는 주파수의 영향을 받지 않죠. 즉 R에 관한 이 임피던스 성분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즉 S의 영향, S를 관계성을 따져보더라도 얘는 그냥 R이라는 의미고요. L에서 발생하는 임피던스, 즉 ZL 이거 역시 S의 관계성을 생각해 보면 이건 관계가 있죠. 원래 얘는 J 오메가 L인데 J 오메가를 S로 표현해서 SL 뭐 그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나타내고, 역시 C에서도 J 오메가 C분의 1, 그때 J 오메가를 S로 표현해서 SC분의 1 이렇게 한번 나타내서 계산을 편리하게 해보자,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럴 때 다음에 임피던스를 한번 구해봐라. 아, 이쪽에서 전압을 인가하게 되면 얘는 어떤 임피던스를 갖게 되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보니까 이때 지금 저항은 1옴, 얘는 L 값이 주어졌죠. 인덕턴스 값이 2헨리입니다. 얘는 정전 용량 커패시턴스 3분의 1 패럿이 지금 주어졌는데 이 자체 2헨리가 리액턴스 아닙니다. 얘는 반드시 오메가 L을 해줘야죠. 여기에서의 리액턴스는 오메가 L이고 여기에서 C 성분에서의 리액턴스는 오메가 C분의 1, 그 중에서도 이제 방향까지 고려하면 여기에 J가 이렇게 붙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 여기 L에서의 이 J 오메가 L은 여기다가 2를 집어넣어야 되겠죠. L 대신에 2를 집어넣으니까 뭐 J 오메가 2라고 써봅시다. 그 다음에 여기 C에다가는 3분의 1을 쓰게 되니까 얘는 J 오메가 3분의 1분의 1이 여기에서의 리액턴스가 되는 거죠. 그러고 보니까 이제 1옴과 여기 J 오메가 2옴, 얘 이제 단위는 옴으로 바뀐 거죠. 얘도 옴이 된 거고요. 그러면 얘네 둘은 직렬로 지금 연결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과 함께 얘는 병렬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직렬일 땐 얘네 둘이를 더해주면 되는 거죠. 얘네 둘을 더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얘네 둘이를 자, 더한 값을 한번 써보면 1 플러스 j 오메가 2가 결국 여기에서의 임피던스고요. 그 다음에 요것과 이제 최종적으로 즉 얘와 얘는 병렬로 연결돼 있죠. 지금 얘와 얘는 병렬이니까 즉 이 값과 이 값을 병렬 계산할 때 어떻게 합니까? 더한 것분에 곱한 거, 더한 것분에 곱한 거. 그래서 이 식이 만들어졌습니다. 즉 여기에서의 이 값과 이 값을 더한 것분에 분자에는 즉 이 두 개의 값을 곱한 거 이렇게 해주게 되면 아, 여기에서의 임피던스를 사실상 식을 세워주게 된 거죠. 자, 이 부분이 지금 직렬로 돼 있는 것과 그것과 함께 병렬이기 때문에 얘네 둘이 직렬로 돼 있는 값이 지금 요거죠. 1 플러스 j 오메가 2. 그것과 함께 얘가 병렬이기 때문에 아, 이 값이 바로 지금 이거였고요. 요 값이 바로 요거였으니까 즉 그 두 개의 값을 더한 것분에 곱한 거 이렇게 식을 세워주게 된 거죠. 이제 우리는 이렇게 j 오메가 이렇게 쓰느니 S를 쓰는 게 편하기 때문에 이때 j 오메가 대신 S로 바꾸었다. 여기 j 오메가 다 S로 지금 바꿔준 겁니다. 그렇죠? 다 S로 바꾸어서 당연히 이거 여러분들 계산하실 수 있죠. 적절히 뭐 분자 분모에 곱하거나 나누거나 동시에 하는 과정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자, 얘에서 이렇게 된 과정은 지금 여기는 지금 여기 있던 값을 3을 분자로 올릴 수 있는 거 아시죠? 여기 있는 3도 지금 분자로 옮겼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S를 없애기 위해서 이거는 분자 분모에 여기도 S, 여기도 S를 동시에 곱해서 얘가 만들어진 것을 지금 정리를 해준 겁니다. 그냥 이거는 분수식을 정리해 준 거에 불과합니다. 그렇게 해서 아하, 이렇게 임피던스, 구동점 임피던스로 해서 S로 표현해서 지금 이렇게 임피던스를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게 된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계산하는 연습을 뭐 분수식 정도를 통분하고 또 약분하고 뭐 이런 것들을 지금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산 한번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 지금 이 전체 임피던스를 구하라고 그랬는데 차근차근 해보면 자, 얘는 직렬이죠. 그러니까 얘 둘을 먼저 구해보면 얘는 여기 1에다가 얘는 j 오메가 2가 되는 거죠. 이때 리액턴스는 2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얘는 j 오메가 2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것과 다시 얘가 병렬이죠. 병렬. 그러니까 요거 얘는 원칙적으로 j 오메가 c분의 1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S로 한번 표현해 보면, 이걸 S로 표현하면 얘는 1 플러스 그러면 이거 SE 또는 ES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얘는 이 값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니까 얘는 S분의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S로 표현되어 있는 이 값을 병렬이니까 얘와 얘는 병렬이니까 어떻게 합니까? 둘이 더한 것분에 이거하고 이것을 더한 것분에 그 다음에 곱한 거죠. S분의 2 곱하기 요거 1 플러스 2S 이렇게 해주면 얘와 얘까지 이제 병렬로 계산한 식이 만들어졌고 최종적으로 거기에다가 1옴이라고 하는 저항이 더해졌네요. 그러니까 최종 여기다가 얼마? 1 더해주면 즉 이 부분에서의 구동점 임피던스, 그냥 임피던스라고도 간단히 할 수 있죠. ZS를 식을 다 완벽하게 세운 거죠. 이것만 적절히 통분하고 약분하고 뭐 이런 간단히 해주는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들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죠. 이 과정을 가지고 이제 가져다가 계산해 준 겁니다. 자, 이런 임피던스 계산 차근차근 한번 즉 S를 이용해서 세워진 이 식을 가지고 여기 2는 분자로 올려버리고요. 아시죠? 그리고 이쪽 분자 분모에 지금 S를 곱해서 이렇게 간단히 하고 최종적으로 역시 통분을 해서 얘를 정리를 한 겁니다. 자, 여기 1은 역시 이 분수식 계산할 때 통분을 해서 얘는 여러분들이 이거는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주어져 있는 2단자 회로망의 구동점 임피던스, 즉 임피던스를 우리가 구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구동점 임피던스를 한번 구해봤는데 이제 RLC가 직렬일 때의 식은 그러면 어떤 형태로 만들어지는가를 한번 판단을 해보자는 거죠. 자, 당연히 직렬이니까 여기에서의 저항 R에다가 얘는 임피던스가 J 오메가 L입니다. L이 아니에요. 주의하셔야죠. 얘도 C가 주어지면 C가 임피던스 아니죠. 얘도 J 오메가 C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이 세 개의 값을 더해주면 직렬이 만들어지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때의 이 J 오메가 대신에 역시 L을 써서 이런 형태. RLC가 직렬일 때는 R 더하기 SL 더하기 SC분의 1 이렇게 표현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먼저 이해를 하셨으면 한번 요거 머릿속으로 좀 기억을 해 두십시오. 그 다음은 RLC 병렬 회로는 그럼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RLC 이런 병렬 회로는 자, 여기 R이고요. 얘 역시 얘는 J 오메가 L이 되는 거고 얘는 J 오메가 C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저항에서 저항 두 개짜리 병렬 뭐 이거는 우리가 간단히 계산하면 더한 것분의 곱한 거 이렇게 했었죠. 그런데 이게 원래 원칙적으로의 식은 뭐냐면 원칙적으로의 식은 R1분의 1 더하기 R2분의 1분의 1이었던 거죠. 이것을 간단히 하니까 얘가 됐던 겁니다. 그렇다면 또 3개짜리 이렇게 저항을 3개짜리 R1, R2, R3 이렇게 3개짜리를 병렬로 연결할 때는 원칙적으로 식을 어떻게 세우냐면 이런 꼴이었죠. R1분의 1, R2분의 1, R3분의 1 분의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얘가 하나 더 확장된 개념이니까. 그렇다면 이것도 이 3개짜리를 이렇게 병렬로 연결하라 그러면 이때의 식은 역시 이 식과 같은 형태의 식이 되는 거죠. R분의 1, 여기도 J 오메가 C분의 1, 얘도 이것분의 1이니까 이거의 역수인 J 오메가 C가 오는 거죠. 그것분의 1 한 겁니다. 그것분의 1. 아, 이렇게 표시해서 여기에 이제 J 오메가 대신에 S로만 이제 바꾸어서, 그렇죠? 여기 대신에 S, S 이렇게 표현을 해준 거죠. 아하, 병렬일 때에는 잘 보면 지금 여기 이것분의 1, SL분의 1, 그 다음에 여기가 SC가 오게 되고 그거의 합분에 다시 1이 되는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고, 이때 RLC 병렬에서 보면 이렇게 만들어낸 식을 보면 지금 분수로 표현되어 있을 때 분자는 다 뭘로 지금 얘가 표현되고 있습니까? 다 1로 지금 표현해 본 거죠. 아, 그럴 때 여기 S 성분이 얘는 없고, 아, 여기 SL, SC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식을 아, 병렬이라면 이렇게 표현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좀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아까 RLC 직렬일 때와 RLC 병렬일 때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 꼴을 이제 사실상 좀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일반 한번 시켜서 이 RLC 직렬일 때 이때 ZS를 표현해 보면 여기 R, 이거 SL, SC분의 1 이 꼴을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병렬일 때 방금 RLC 병렬일 때 뭐였어요? R분의 1, SC분의 1, SC의 합에다가 다시 분자가 1이 되는 꼴이었죠. 이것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여기 이런 분수로 표현될 때 보면 다 분자가 여기도 분수일 때 1, 여기도 1, 여기도 1. 아, 이렇게 표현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좀 기억을 해두자는 거죠. 이렇게 일반화된 임피던스의 이 직병렬로 표현되어 있는 요 식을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두셔야 이 다음 강의에서 역으로 어떤 임피던스가 어떻게 표현될 때 걔를 우리가 회로로 구성할 수 있게 됩니다. 역으로. 그러니까 요것 정도는 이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번 강의에서는 암기를 해두셔야 된다는 얘기죠. 직렬일 때 표현법, 병렬일 때 이렇게 표현법. 그러면 역으로 이렇게 표현되면 아, 이렇게도 우리가 회로를 구성할 수 있구나. 즉 이런 형태로 표현되면 병렬이고 저항값은 R, L값과 C값을 알 수 있다. 또 이렇게 표현되면 저항값, L값, C값을 알아서 역으로 직렬로 표현할 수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 다음 강의에서 역시 역으로 구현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꼭 이 부분을 한번 확실하게 좀 기억을 해두시고요. 다음 강의에서 이어가겠습니다.